안녕하세요. 공부하는 물리치료사 공물단지입니다. 정형계를 선택하신 선생님들은 도수치료를 언제부터 시작한다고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도수치료는 누구한테 배우며 어떻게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도수치료에 대한 신졸 선생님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가고시도 합격했겠다. 이제 슬슬 취직을 해볼까? 도수치료가 돈을 많이 번다는데 나는 정형계로 가서 도수치료를 배워야 되겠다. 대부분 정형계를 선택하신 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아닐까 합니다. 저 또한 신경계를 가는 것보다는 연봉이 높기 때문에 정형계를 선택한 것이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럼 도수치료는 언제부터 시작하게 될까요? 혹시 도수치료를 받아보셨나요? 저는 물리치료사가 되기 전에 허리가 아파서 두 서너 번 받은 것이 전부이지만 그 몇 번의 경험 동안에 큰 차이점을 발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실 도수치료의 정의에 대하여 잘 알지 못합니다. 저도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도수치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습니다. 도수치료란 손으로 하는 물리치료 기법입니다. 치료사의 손으로 인한 치료가 시작되면 모두 도수치료라고 말해도 무방한 것이죠. 그래서 그런지 치료사마다 스타일도 천차만별입니다. 터치가 있긴 하지만 쓰다듬는 듯한 느낌만 받는 치료사가 있는 반면에 하고 나면 밤에 우리한 통증이 생길 정도로 치료적 기법을 사용하시는 치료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는 자신의 취향, 성향에 따라서 치료사를 바꿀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럼 막 졸업을 한 신졸 선생님들은 도수치료를 할 수 있을까요? 결론은 할 수 있습니다. 단 바로 도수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책임이 따릅니다. 자신감 있게 도수치료를 할 수 있다고 큰 소리는 쳤지만 막상 환자는 한번 받고 나서 치료사를 바꿔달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병원에서는 도수치료를 더 이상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물리치료사에게는 재진율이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규모가 조금 큰 곳을 가게 된다면 동기 선생님들 혹은 선배 선생님들과 도수 스터디를 한다거나 같이 교육을 들으러 다니기도 합니다. 도수치료의 경우에는 사설 교육도 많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스타일을 찾기 위해서는 한 번쯤 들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모든 선배님이 말씀하실 테지만 기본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주된 업무가 스포츠 재활 운동이지만 가끔씩 찾아오는 도수치료의 기회를 위해서 조금씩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초가 되는 근육 찾기, 촉지부터 익히고 나서 사설이든 학회든 가서 스킬을 익히셔야지 더욱 만족스러운 치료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도수치료는 누구에게 배울까요? 앞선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지만 간단히 소개를 해드린다면 사설교육, 스터디, 병원의 실장님 혹은 학회에서 도수치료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학회의 종류도 너무 많고 그 중에는 실습의 비율이 적은 것도 또는 많은 것들도 있으니까 잘 알아보시고 학회를 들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학회에 대해서 제가 아는 것이 아직 많게 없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학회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졸은 도수치료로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을까요?
도수치료를 하셨다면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약서를 쓰실 때 인센티브의 내용이 항상 기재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은 구두계약이죠. 그렇기 때문에 병원장 마음대로라는 결론이 나오기도 합니다. 병원이 어려워지게 되면은 인센티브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가 많은 것은 아닙니다. 그럼 도수치료의 인센티브는 보통 몇 프로가 될까요? 평균적으로 인센티브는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 되고 거의 십 퍼센트를 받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료의 실력이 쌓여서 매출이 늘고 연차가 쌓이게 된다면 협상 테이블이 마련될 때 인센티브를 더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 도수치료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도수치료에 대한 많은 궁금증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